안녕하세요. Hello tatting 뜨개입니다. 이번 작품은 세일러드 카라 가디건이에요. 정면에서 봤을 땐 이렇게 예, 지금 되어 있는데 이제 기본적인 건 다 되어 있고 팔과 몸판 뜨는 작업은 제가 열심히 작업해서 되는 대로 또 열심히 올릴게요. 뒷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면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뒷면도 너무 예쁘죠? 세일러드 카라를 더 길게 잡고 싶으시면 제가 영상 속에서 설명드린 것보다 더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적당한 것 같아서 여기에서 멈추고 작품을 이어갔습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된 상태라 실정리는 하지 않았는데요. 뒷면은 또 어, 지퍼를 달 거니까 지퍼를 달고 위로 쭉 올렸을 때는 요런 뒷모습이 나옵니다. 펼쳐서도 입으실 수도 있고 집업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요모조모 한 개를 한 가지 작품을 가지고 여러 작품으로 표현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지퍼를 달아서 쭉 올려서도 입고 그리고 지퍼를 올리는 길이만큼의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지퍼를 많이 올려서 목 부분까지 올리시게 되면 요런 느낌, 그리고 얼굴 목 부분을 다 올리면 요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되고요. 래글런 top-down 방식입니다. 그럼 이제 함께 진행해 봐요. 구독, 좋아요 <laughs> 저에게 진짜 힘이 돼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튜토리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십오 수 사 합을 이용할 건데요. 얘는 레드 빈 컬러예요. 어, 팥죽색이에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얘도 어, 십오 수 사 합인데요. 함께 해서 어, 배합을 넣으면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바늘은 사 점 영입니다. 어, 원하시는 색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레드 빈을 주 바탕색으로 어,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한 백오십 센티미터를 여유실을 두고 이제 뜨도록 할게요. 백한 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를 잡기를 할게요. 사 밀리미터 대바늘 십오 수 사 합 어, 배색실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은 바늘, 실을 준비하시고 바늘 사 점 영을 이용해서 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백한 코를 만드시고 돌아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끝단을 약 여섯 단 정도 떠줍니다. 그렇게 하고 난 후 색상을 번갈아 가면서 겉뜨기 해서 떠줍니다. 쭉 떠나가면 됩니다.
백십구 코를 쭉 떠왔어요. 몇 센치를 떴냐면 이 시작 부분부터 부분부터 쭉 떠서 십일 센티미터를 떴어요. 저는 더 넓은 카라를 원하시면 더 뜨시면 되겠는데 저는 이 정도가 저한테는 어울려서 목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이 정도로 했는데 목이 기신 분들은 음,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뜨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십일 센티미터를 떴습니다. 이제부터 소매의 코와 등판, 앞판, 코수 단 나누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커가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여섯 개를 준비하시고 영상 이어갈게요. 네, 버튼 딴 부분 코 우선 고무단을 떠주시고요. 이렇게 버튼 딴 부분 코를 다 떴습니다. 그러면 마커 하나를 걸어 주시고 후에 이제부터서는 이 패턴의 흐름은 그대로 지켜서 가줍니다. 패턴의 흐름은 그대로 지켜서 가주고요. 음, 앞 코는 이십 코를 잡고 마커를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코를 떴고요. 마커 하나를 끼워 줄게요. 그리고 나서 열한 코를 잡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 하신 후에 한 코를 더 뜰게요. 열한 코. 그럼 시작과 끝이 똑같죠? 이게 열한 코를 뜨신 후에 마커를 하나 또 꽂아 줄게요. 그러면 앞판, 어깨, 등판 이렇게 이어지게 되지요. 역시 똑같이 마커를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반대편에서 버튼단 마커 하나, 그리고 이십 코 마커 하나, 열한 코 마커 하나, 나머지가 등판이 될 거예요. 그렇게 마커를 다 걸어주고 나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떠서 갔다가 어, 다시 돌아왔고요. 안뜨기로 이제 이 마커에 있는 부분 네 군데, 하나, 둘, 셋, 네 군데에서 코 눌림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쭉 여기까지 떠갈게요. 이렇게 쭉 떠왔고요. 마커 좌우 한 코씩 있죠? 이 전후로 눌려줄 거예요. 그럼 봐주세요. 마커 전코 색상 따라서 한 코를 떠준 다음에 그 아래에서 이렇게 이 팥죽색 실을 아래 코를 당겨 줄게요. 끌어올려 준 다음에 이 배색이 되는 다른 색으로 한 코를 만들어 줄게요. 그런 다음에 마커 옮겨 주시고 이 음, 배색에서 바, 아래에서 끌어올려서 역시 다른 색상으로 한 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마커 전후로 한 개씩 만들어 줬어요. 실을 엇갈려 가면서 색상은 이렇게 해서 한 코, 한 코 만들어졌죠. 계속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군데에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총 겉뜨기 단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가 늘어납니다. 그렇게 쭉 늘려가는데 총 여기 늘린 이 시점을 기준으로 십구 센티미터까지 늘려줄게요. 저는 좀 크게 오버사이즈로 크게 입고 싶어서 이십일 센티미터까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겨드랑이 이제 소매 부분부터 쭉 눌렸던 코가 나오죠. 바로 요 시작점, 코를 눌렸던 바로 요 지점부터 쭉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하나의 코가 새로 생겼죠? 여기에서부터 코를 재보도록 할게요. 쭉 레글런 눌림이 되어 있죠? 센치를 재서 저는 현재 이십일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이십일 센티미터면 정확하게 저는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런데 좀 더 박시하게 입고 싶으신 분, 아니면 체형이 크신 분, 저보다 크다고, 저는 칠십칠이에요. 그래서 어, 백 정도를 잡을 생각이고요. 그보다 더 큰 가슴 둘레를 원하시는 분은 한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 요렇게 쭉 더 뜨시면 돼요. 저보다 체형이 작으신 분, 오 사이즈는 십구 정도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소매 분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쭉 뜨고 여기서부터 소매 분리 하겠습니다. 앞판 한쪽을 떠 오셨으면 예, 이렇게 마커와 마커 사이에 겨드랑이 부분 코를 늘려줄 거예요. 마커는 빼주시고 이제 삼십 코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삼십 코 만들고 어, 체격이 저보다 칠십칠보다 많으신 분은 삼십오 코, 그리고 오오이신 분은 음, 스물다섯 코 정도만 늘리면 되겠습니다. 네, 겨드랑이 코를 삼십 코 만들 건데요. 어, 저는 삼십 코를 만들 건데요. 이 두 가지 색상을 다 같이 해서 코를 만들어 줄게요. 삼십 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삼십 코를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현재 연한 바탕색, 그리고 여기도 시작 지점이 연한 바탕색이잖아요. 그래서 어, 한 코를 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저처럼 되어 있는 경우는 서른한 코를 만들겠습니다. 홀수로 만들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해야만 연결이 패턴이 흐름이 맞아져요. 근데 흐름에 맞춰서 홀수로 만들던지 짝수로 만들던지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이 코는 별도의 어, 바늘의 실을 어, 펠팅이 잘 안되는 면사를 이용해서 어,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코를 다 별도로 잡아 줄게요.
코를 이렇게 다 주워 주셨으면 마커는 빼주고요. 이렇게 해서 끝을 묶어 주시면 소매 분리 완성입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입어보시면서 어, 길이는 책정하실 수 있어요. 요렇게 하시고 어, 이제는 어, 반대편 소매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왔다 갔다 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대로 하시고 이제 실은 예, 쭉 떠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어, 코 비움 현상을 안 일으키려면 아래에서 살짝 한 코를 더 끌어당겨서 두 코를 아니면 그 아래에서 끌어당기던지 해서 코 비움 현상이 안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팁 중에 하나예요. 저는 두 코를 같이 뜰게요. 해서 핑크색은 핑크색으로 딥 인디언 핑크 컬러죠. 그 다음에 팥죽 이렇게 쭉 뜨겠습니다. 이제 원하는 몸판의 길이만큼 뜰 거고요. 반대편도 소매 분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날씬하신 분은 스물다섯 코, 음, 칠십칠 이상이신 분은 음, 서른다섯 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뜨고 영상 이어 보여드릴게요.
예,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쭉 열심히 떠서 어, 두 번째 영상으로 빨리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